안녕하십니까. 도봉산에 능원사를 찾아왔습니다. 능원사에 용화전에는 이렇게 봉황을 타고 있는 미륵불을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아주 벽화가 아주 귀한 벽화입니다. 자, 미륵이 봉황을 타고 하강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대한민국에 이렇게 오기를 기대하면서 2005년도에 20년 전에 만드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봉황을 타고 가는 미륵불을 나타내었습니다. 자, 여기는 미륵불이 와서 중생들을 제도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미륵불.